오늘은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가나안 땅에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는 내용입니다. 우리가 민수기에서 어찌 보면 가장 잘 아는 내용일 수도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. 그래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서 이제 사람을 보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라라고 하면서 그 지파 중에 한 명씩, 그러니까 열두 지파니까 각 지파에 한 명씩 열두 명을 이렇게 가나안 땅으로 보내게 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. 이 정탐꾼을 보내게 된 배경을 신명기 일 장에 가보면 일 장 이십 절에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. 어, 우리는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신 것 같지만 신명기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으로 곧장 점령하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, 그 말씀에 순종하기가 두려웠어요. 왜냐하면 미지의 땅이고 그 땅이 과연 우리가 믿음 하나로 들어갈 수 있나 이런 두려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신명기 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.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. 두려워하지 말라. 주저하지 말라. 한즉 이렇게 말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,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땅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고 그렇게 가기가 두려웠던 거죠. 그래서 신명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이런 요구를 합니다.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지 어느 성읍으로 돌아가야 할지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라고 이들이 요구를 합니다. 왜냐하면 너무 모르니까 우리가 그냥 갈 수는 없다 라는 두려운 마음 때문에 정탐꾼을 보내면 좋겠다라고 이들이 요구했고, 그 다음 절을 보면 그래 그거 괜찮네 라고 그 요구를 받아들여 주었던 사건이 이제 신명기에 나옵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삼 장에 보면 이 정탐꾼을 이제 보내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 이들의 첫 출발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를 믿고 이제 가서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땅에 가서 차지하라 이미 말씀하셨어요. 근데 이들이 정탐꾼을 보내자라고 말하는 것은 미지에 대한 두려움을 사실 안고 있고 그 가운데 이제 오늘 본문 민수기 십삼 장이 시작된다라고 보면 좋습니다. 그러니까 그 땅을 보고 두려워했다기보다 일단 그 출발점 자체가 우리가 모르니 살펴봐야 된다라고 하는, 믿음의 사람들의 마음이 그럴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말씀하실 때, 우리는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요구를 들을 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가서 차지하라 라고 말하지만, 아니 그게 뭔데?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내가 약속한 땅으로 너가 가면 좋겠다. 아니 그 땅이 어딘데 어떻게 가고 어떤 땅인지 알고 내가 가야 됩니까? 아브라함의 그 행로를 보면 바로 옆 동네가 아니거든요. 엄청난 그 길을 걸어가야 됐고 갔는데 그 땅이 아니면 어떡하겠어요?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영역은 보이지 않는, 우리가 보지 못한 세계를 향한 그 담대함으로 가야 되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걸음들이 필요한 것이죠. 근데 거기에 대한 두려운 마음이 사실 우리에게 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교회 사역이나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나의 인생에 하나님의 요구하심이나 그런 것들을 딱 들었을 때 내 마음에, 내 생각에 아니 그건 아무리 생각해도 아 이거 쉽지 않은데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늘 있다는 거죠. 아무튼 그런 전제 속에 신명기 일 장 이십 절, 이십 절, 이십일 절을 읽어보면 그런 전제 속에 오늘 정탐꾼을 세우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세우지 않고 각 지파마다 최고의 사람을 한 명씩 세웠던 것입니다. 그 이름들을 우리가 오늘 새벽에 읽지는 않았지만 어 이제 삼 절, 사 절 이하부터 루벤 지파부터 시작해서 루벤 지파에는 누가, 시므온 지파에는 누가, 유다 지파에는 누가, 잇사갈 지파에는 누가, 다 지파를 대표하는 인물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는 것이고, 어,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육 절에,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육 절에 유다 지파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. 그리고 우리가 이 아는 팔 절에 에브라임 지파에는 눈의 아들 호세아, 여호수아의 히브리식 발음이기 때문에 호세아라고도 이제 말할 수 있는데 여호수아가 등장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들을 보낼 때 하나님께서 그냥 보고 오라라고 말하지 않고 구체적으로 그 땅을 살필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명시해 주십니다. 어찌 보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살필 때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일을 하고 이런 일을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듣는 것과 이걸 하면 좋겠습니다, 이건 좀 다르지 않겠어요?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할 때 구체적으로 명시해 주시는 것들이 있고 그것은 우리에게 선명하고 분명하게 무엇을 보아야 될지를 알게 해주는데요. 그게 바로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내용이에요. 너희가 정탐하러 갈 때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라. 그러니까 네겝 이 남부 쪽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말인데 그렇게 해서 산지까지 올라가는 이 정탐의 길까지 알려줍니다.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 낯선 곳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그 땅이 어떠한지 십팔 절에 정탐하는데 곧 그 땅을 정탐할 때 그 땅 거민이 너희가 볼 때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이들이 이걸 봐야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그걸 살펴보고 그 다음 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사는 땅이 이제 우리가 살 땅이 될 텐데 그 땅이 정말 좋은지 나쁜지, 그리고 전쟁을 치를 때 그 땅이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, 그리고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, 그리고 나무는 있는지 그걸 다 탐지해 보라는 거죠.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하고 있죠? <laughs> 저 혼자 가고 있어요. 이십 절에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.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담대하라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땅을 살펴보는 여러 구체적인 이야기를 쭉 한 다음에 이들의 마음을 알고 있는 거예요. 왜 이렇게 지금 정탐을 하기를 원했는지. 그래서 우리가 이 신명기 일 장의 배경을 모르면 이 담대하라라고 하는 말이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생각해 보면 이들의 마음은 지금 그 땅에 대한 알 수 없는 보지 못한 땅에 대한 두려움이 갇혀져 있기 때문에 그걸 살펴볼 때 너희의 마음에 담대함이 필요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 땅의 실과도 가져와 봐라. 왜냐하면 있는 지금 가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여주기 위함이거든요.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이 정탐꾼을 세워서 그들을 보내셨잖아요. 우리는 이 정탐꾼의 열 명의 정탐꾼과 두 명의 정탐꾼의 고백을 이제 내일 보면 알겠지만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정탐꾼들을 판단하지만 어찌 보면 우리의 모습을 지금 그려놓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를 감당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 이거 정말 되겠습니까? 라고 하는 우리가 가보지 않은 것에 대한 선택과 길 속에 그때 우리는 미리 좀 뭔가를 보고 싶은 욕심들이 있을 때 그것을 보면 나을까 생각하지만 어찌 보면 오늘 본문에서 본다고 이들이 나았는가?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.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마음은 담대하라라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갈 때 담대하라 이 말씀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지만 왜 이 일이 시작되었는지 하나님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하고 있는 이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교회에서나 또 가정에서나 아니면 직장에서나 또 세상 어디에서나 주의를 할 때 담대하라. 특별히 이 정탐꾼들을 잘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흔히 우리말의 관용구 중에 하나가 만에 하나라는 말이 있죠. 만에 하나라도 그런 일이 일어나면 이 말은 그런 일은 정말 일어날 일이 없어. 뭐 수학적으로 퍼센트로도 만에 하나라는 말은 만에 하나면 영 점 영일 퍼센트니까 정말 이 백 명 중에 한 명이 아니라 만 명 중에 한 명이니까 잘 안 일어날 일이란 말이에요. 근데 오늘 이 각 지파마다 사람을 한 명을 세웠는데 민수기 말씀에 보면 앞에 이 각 지파의 수를 계수하잖아요. 아무리 적어도 사만 명이고 많으면 칠만 명이 넘는단 말이에요. 그 중에 한 명을 세웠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출중한 사람들을 세웠겠어요. 근데 그런 사람을 세워도 사람은 그 현실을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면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메시지예요. 그러니까 정탐꾼에 대한 판단이기 전에 그 탁월한 사람들도 하나님이 없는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. 우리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여러 가지 일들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어떤 것을 바라볼 때, 또 그것을 정복해야 할 때, 또 그것을 넘어서야 할 때 하나님 없는 눈으로 그것을 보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땅을 보게 하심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담대함을 말씀하시고 그 가운데 그 길들을 걸어가고 넘어서야 된다라는 것. 여호수아와 갈렙이 바로 그 믿음의 눈으로 고백하잖아요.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가 시대 앞에 또 교회 앞에 살아갈 때 우리의 현실의 눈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눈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